이 활동은 빅발리볼을 이용한 배구형 게임에서 세터의 역할과 스파이크 기능을 배우는 활동입니다. 역할을 정해 배구형 게임의 기본 기능 익히기 활동에 즐겁게 참여해 봅시다. 이 활동의 준비물은 빅발리볼 네트입니다. 다음은 경기장 모습입니다. 체육관에 배드민턴 네트를 설치하고 경기장을 만듭니다. 이제는 활동 방법을 알아봅시다. 네 명씩 한 모둠을 만들고 활동하는 순서를 정합니다. 일 번은 서브를 하는 역할, 이 번은 처음 공을 받는 역할, 삼 번은 공을 잘 이어주는 역할, 사 번은 공을 넘기는 역할을 합니다. 일 번이 서브를 하면 이 번은 공을 받아 삼 번에게 줍니다. 삼 번은 오버헤드 패스나 언더핸드 패스로 사 번에게 공을 올려줍니다. 사 번은 네트 너머로 공을 보냅니다. 세 번 반복한 후 역할을 바꿔서 활동에 참여합니다. 세터의 위치는 네트 앞이고 네트를 등지고 공을 기다리면 됩니다. 공은 바로 받거나 바닥에 한번 튀겨서 받아도 됩니다. 공을 넘기는 역할의 사 번 친구는 토스 또는 스파이크로 공을 보내도록 합니다. 지금부터는 친구들이 실제로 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그렇지, 왔어. 하나, 둘, 땅, 좋아. 한 번 더. 준비, 시작. 땅, 땅, 좋아. 준비, 시작. 왔어. 한번 튀겨서 해도 되고, 둘, 좋아. 세터 좋아. 탕, 땅, 하나, 좋아. 탄, 탕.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좋아. 바꿔. 역할 바꿔. 시작. 하나, 둘, 좋아. 자, 시작. 하나, 둘, 툭. 툭, 툭, 툭. 좋아.